안녕하세요, 임규명입니다. 네, 오늘은 기초전기자기학 네, 에피소드 육 번 전계의 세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공부하시면서 전계의 세기 엄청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아, 이게 뭔 얘기야 <laughs> 이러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 저랑 전계의 세기가 뭔지, 예, 어떤 걸 뜻하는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계의 세기. 예, 여러분 전계가 뭐라 그랬죠? 전계. 전기의 기운이 존재하는 공간. <laughs> 예, 그게 전계입니다. 그래서 어, 전계의 세기는 한 전하가 이렇게 있잖아요. 한 전하가 있으면 전기력선, 전기력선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이 전기력선 나오는 이 전기의 힘이 있는 공간, 예, 전기의 기운이 있는 공간을 이곳을 전계라고 해요. 이런 곳을. 이 전계의 세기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 이, 어, 여기, 여기에 이만큼의 공간에 그 전계의 힘은 얼마냐? 예, 이걸 나타내는 겁니다. 참 어렵죠? <laughs> 자, 봐요. 우선 전계의 세기를 알려면 그 저번에 배웠던 전기력선의 성질 중에 십 번을 알아야 됩니다. 십 번. 십 번, 십 번에서 전계의 세기를 정의를 해놨어요. 자, 보세요. 어떤 면을 통과하는 전기력선의 밀도는 그 면의 전계의 세기다. 즉, 어떤 점에서 선이던 면이던 공간이던 그곳의 전기력선의 밀도가 전계의 세기가 된다. <laughs> 자, 보세요. 여기 전하가 이렇게 있어요. 전하가 있는데 이 전하에서 전기력선이 이렇게 나오겠죠? 네, 이렇게 발산을 할 겁니다. 나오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 공간, 이 공간에서의 전기력선의 밀도가, 예, 전계의 세기가 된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곳에 전기력선이 다섯 개가 지나갔다면, 예, 이, 이 면에, 이 공간에, 예, 다섯 개가 지나갔다면 이곳의 전계의 세기는 오가 된다. 이게 공간이 됐건 뭐 선이 됐건 면이 됐건 여기에 전기력선이 다섯 개가 지나가면 전기의 세기는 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전기력선의 세기를 수학적으로 한번 예, 나타내 볼게요. 이것도 이제 전기의 성질 중에 예전에 했던 십일 번, 예, 진공 중에 놓여있는 전하의 단위 일 쿨롱에서는 입실론 제로분의 일 개의 전기력선이 나온다고 했지요. 예. 즉 전기력선의 개수는 입실론 제로분의 쿨롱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때도 이제 전기력선의 성질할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전기력선의 개수는 그 유전, 그 유전율, 유전율인데 이게 이제 진공 중의 유전율과 비유전율로 나, 그 나눠진다고 했죠. 그 유전율은, 예, 다시 한번 하고 갈게요. 진공유전의 유전율 곱하기 비유전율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진공 중에, 진공 중에 놓여 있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이건 진공 중에 유전율이 되겠죠. 분의 쿨롱. 일 쿨롱에서 나오는 전기력선 수를 알고 싶으면 이 Q에다가 일 쿨롱을 누-, 넣으면 되고요. 이 쿨롱에서 나오는 전기력선 수를 알고 싶으면 여기다가 이를 넣으면 됩니다. 우선 이렇게 해서 전기력선의 개수를 알아내고요. 이 전하에서 나오는 전기력선 개수를 우선 알았어요. 그 개수를 알고 전계의 세기를 알려면 그 전기력선이 어떤 공간을 지나가는 밀도를 알면 되겠죠. 예, 그래서 어떤 면적을 지나는 전기력선 수의 개수, 즉 전기력선의 밀도를 나타내면 전기력선의 밀도입니다. 밀도. 음, 어떤 정해진 뭐 면이나 선이나 예, 어떤 공간에 전기력선이 얼마큼 지나가냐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는 면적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 면적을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이쪽, 이쪽, 이 면적을, 이 면적을, 어, 지나가는 전기력선을 구하려면 이 전체 전기력선에다가 이 면적만큼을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면적분의 전기력선 개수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기력선 개수가 아까 전에 진공 중에 전기력선 개수 입실론 제로분의 Q라고 했죠. 이, 이거 분의 이거. 예, 이게 전기력선 개수고요. 이게 면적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이거 번분수인데 어떻게 계산할까요?
이것분의, 이거는 S는 면적 일분의 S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것분의 요거. 그래서 입실론 제로 S분의 Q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 계산법은 제 그 네이버 카페 전취모 들어가시면 전기 기초수학에서 한번 언급을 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이렇게 나와요. 계산식이. 전기, 전기력선의 밀도를 이제 식으로 나타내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전기력선의 밀도가 뭐라고 했죠? 전계의 세기라고 했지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전하 한 개가 공 안에서 전기력선을 발산한다고 가정해보자. 이때 전계의 세기는, 자, 전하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이 전하가 뭐 공 안, 음, 이 전하가 공 안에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 공 안에서 전기력선을 발산을 해요. 그러면 이 전기력선에 이 공, 공을 지나가는, 이 공을 지나가는 전기력선의 개수를 알아보자는 거예요. 그게 즉, 그 공에 전기력선이 얼마큼 지나가나를 알게 되면 그게 전기력선의 밀도가 됩니다. 그 공을 지나는 밀도. 전기력선의 밀도는 뭐라고 그랬죠? 전계의 세기라고 했죠. 그게 전계의 세기예요. 우선 공의 면적을 알아봐야겠죠. 그래, 그 면적을 지나가는 전기력선의 개수가 밀도니까. 그 밀도는 뭐라고 했죠? 전계의 세기라고 했죠. 그래서 공의 면적은 예, 구, 구의 면적입니다. 공, 구, 동그란 입체, 입체 공, 입체 공의 면적은 사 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입니다. 예. 자, 그럼 다 나왔어요. 이 공기중이라는 가정하에서 이제 하는 거예요. 공기중을 빼먹었네요. 예. 공기중. 공기중이 들어가야 돼요. 공기중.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전계의 세기는 뭐라고 그랬어요? 입실론 제로 S분의 Q라고 그랬죠? 나왔죠. 이 면적에다가 사 파이 R의 제곱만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사 파이 입실론 제곱 R의 제곱 Q가 되는 거예요. 전계가. 예. 여러분, 전계의 세기 공식 이거 많이 보셨죠? 그래서 이런, 그래서 이 결론적으로 이 공식이 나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은 전계의 세기를 알아봤습니다. 예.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전계의 세기는, 예, 전계의 세기는 어떤 점이나 선이나 면이나 공간이나 그곳을 지나는 전기력선의 밀도다. 네, 이게 핵심 포인트죠. 그리고 전기력선 공식, 네, E는 사 파이 입실론 제로 R의 제곱분의 Q 볼트 per 메타. 아, 단위는 볼트 per 메타를 사용을 합니다. 요거 두 개만 딱 외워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전기의 세기는 전기력선의 밀도고 전기의 세기에 대한 공식은 이렇게 된다. <laughs> 여러분, 제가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 요 정리해 놓은 거 좀 탐나시죠? <laughs> 그거 제가 요 네이버 카페 전취모에 요거 올려놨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전취모라고 검색을 하시면 전기 관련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예, 정보 공유 사이트가 검색이 됩니다. 예, 그곳에 제가 요거 기초전기자기학, 뭐 기초수학, 전기이론, 그 다음에 어, 기출문제 제가 풀이한 거 요렇게 제가 나름대로 정리해가지고 요 영상도 같이 올려놨으니까요. 오셔가지고, 예, 요 자료도 받아보시고, 예, 영상도 보시고 하시면 공부하시는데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합니다. <laughs> 그리고 오픈 채팅방 전취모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곳에 지금 사백, 예, 한 팔십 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거의 계셔서 막, 막 이것저것 말씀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어, 거기에 이제 참여하셔가지고 잘 궁금한 거 이렇게 물어보거나 자기가 알고 있는 거 이렇게 답변해 주시면 공부하시는데 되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투네이션이라고, 예, 이 사이트를 통해서 제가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제 영상, 예, 그 설명란 밑에 보면은, 예, 제가 링크 달아놨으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 아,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예, 투네이션 들어가셔서 <laughs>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기 기초, 그럼 투네이션 들어가셔서, 예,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오늘 기초 전기자기학 에피소드 육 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에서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laughs>